자, 어떤 a 곱하기 b라는 것이 있는데 n제곱 n제곱이야. 중요한 거는 차수가 어떻더라? n차, n차, n제곱, n제곱 똑같다. 라면 우리는 a 곱하기 b 전체의 n제곱이라고 써도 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지금 보면 2022제곱으로 똑같잖아. 그러면 이거는 4루트 3 더하기 7이라고 하는 것과 4루트 3 빼기 7이라고 하는 것을 곱한 것에 대해서 2022제곱을 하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럼 안에 거는 무슨 공식을 이용해서 합차를 적용해서 4루트 3의 몇 제곱? 제곱 빼기 7의 몇 제곱? 제곱으로 계산이 될 것이다. 제곱하면 뭐예요? 48 빼기 49 곧 마이너스 1에 2022제곱을 해주면 된다는 뜻이겠지. 그럼 짝수 차니까 1 하면 된다는 뜻입니다. 되겠죠?